신라의 놀라운 정책 세 가지. 신라 사회는 골품제라는 독특한 신분 제도로 운영되었습니다. 이는 혈통에 따라 개인의 사회적 지위와 역할을 규정하는 강력한 시스템이었죠. 골품은 단순히 계급을 나누는 것을 넘어 관직, 혼인, 심지어는 집의 크기까지 제한했습니다. 신라는 화백 제도라는 귀족 회의를 통해 중요한 국가 정책을 결정했습니다. 모든 귀족이 참여하여 만장일치로 의사를 결정하는 방식이었죠. 이는 왕권을 견제하고 귀족들의 의견을 수렴하는 중요한 정치 시스템이었습니다. 신라는 법과 제도를 정비하여 국가 시스템을 확립했습니다. 율령 반포는 국가 운영의 기본 틀을 마련하고 사회 질서를 유지하는 데 기여했죠. 이를 통해 신라는 중앙 집권 국가로서의 면모를 갖추게 되었습니다. 이 세 가지 정책은 신라 사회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골품제는 사회 구조를, 화백 제도는 정치 운영 방식을, 율령 반포는 국가 시스템의 기반을 보여주죠. 신라의 역사를 더욱 깊이 있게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